건축 리뷰는 PMO. 오늘은 좀 차분하게 오피엠은 무엇을 리뷰를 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채널을 오픈하고 지금까지 5개의 영상을 업로드를 했는데요. 혹시 건축과 아무 관련 없는 분이신데 제 영상들을 봐주셨다면 우선 감사드리고요. 그런데 이분들 중에는 제 채널의 영상들이 분명히 좀 어렵다고 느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물론 초반이긴 하지만 건축 리뷰한다고 해놓고 건물 이야기는 별로 안 하는 것 같고 대체 뭘 리뷰를 하는 거냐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요. 오늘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 오피엠은 건축을 리뷰한다고 했죠. 그럼 뭘 리뷰하냐를 보기로 했으니까 건축이 뭔지를 말씀드리면 되겠네. 이렇게 접근하면 조진 겁니다. 유튜브에 What is Architecture 라는 채널이 있어요. 채널명 자체가 건축이 무엇인가요? 이 채널을 짧게 소개를 드리면 대학에서 건축을 전공한 4명의 에디터로 구성된 팀이 2013년부터 유명 건축가, 건축 이론가, 건축 비평가들에게 직접 찾아가서 What is architecture? 건축이 뭐예요? 라고 이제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 인터뷰 영상을 업로드를 해놓은 채널인데요. 여기 영상이 116개가 올라와 있습니다. 같은 질문인데 116개의 답이 다 달라요. 물론 뉘앙스가 비슷한 분들이 계시지만 정확히는 정말 놀랍게도 다 다르게 답을 합니다. 건축이 무엇이냐로 접근을 하면 아무런 정확한 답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정확한 답이 실제로 없기 때문이에요. 건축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은 굉장히 메타적이고 철학적인 질문이라서요. 그래서 저로서는 도저히 이 짧은 영상에서 건축이 무엇인지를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도돌이죠. 그럼 도대체 오피엠이 리뷰를 하는 게 뭔데? 이 이야기를 하려면 제 입장을 먼저 밝혀야 할 것 같아요. 저는 건축을 음악, 미술, 영화, 문학을 보는 것과 아주 다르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즉, 저는 건축을 예술 장르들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건축도 인간이 여유가 있어서 하는 잉여적 문화활동이에요. 이 입장에서는 건축이 무엇인지를 밝히려 할 때보다 문제가 좀 더 간단해지죠. 제가 리뷰하는 것은 그래서 건축 작품이 되는 거예요. 그럼 건축 작품이 뭔데? 많은 사람들에게 건축 작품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건물의 이미지를 떠올리기 마련이죠. 그런데 건축 작품은 건물로만 한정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아티스트가 음원 사이트에 음원을 발표하고 전시회에 미술 작품을 전시를 하고 또 영화 감독이 영화관에 영화를 상영하는 것처럼 건축가도 건축 작품을 세상에 발표하는 순간이 있을 거잖아요. 건축가들 중에는 완성된 건물의 사진을 최종 작품으로 본인의 홈페이지나 SNS를 통해서 발표를 하는 경우가 있죠. 또는 오픈하우스라는 형식으로 완성된 건물의 오프닝 행사를 통해서 작품을 발표하는 경우도 있죠. 하지만 건축 작품이 모두 완성된 건물의 형식으로만 발표가 될까요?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리뷰를 했던 서울시립사진미술관은 설계 공모를 통해서 심사를 해서 당선작을 뽑아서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죠. 이때 건축가가 지어진 건물을 본인의 작품이라고 제출했나요? 아니죠. 글과 이미지로 구성된 한 세트를 작품으로 제출을 했고요. 심사가 끝난 후에 그 글과 이미지를 당선된 작품이라고 세상에 공표를 했죠. 그 글과 이미지가 그 건축가의 발표된 건축 작품인 거예요. 저는 그 건축 작품을 view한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글과 이미지로 발표된 건축 작품이 건물로 지어져서 완성됐을 때 그 결과물은 작품 원안의 본질이 훼손된 상태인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사진미술관 이야기를 계속 해보면 당선작으로 발표됐던 건축가의 오리지널 작품에는 이렇게 파사드가 치맛자락처럼 펼쳐진 하부의 부분들이 사람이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지어진 건물은 어떻게 되었죠? 사람들이 전혀 오르내릴 수 없게 화단으로 펜스로 막아버렸죠. 이 건물의 건축 작품을 발표했던 건축가가 이렇게 되길 원했을까요? 어떤 창작자가 본인 작품의 원래 의도가 훼손되는 것을 스스로 원할까요? 이런 일은 분명히 건물로 지어지는 과정에서 개입되는 여러 외부 요인들의 작용으로 발생을 하는 거예요. 창작자의 작품이라는 것이 창작자 외에 타인들의 개입으로 오염되었을 때 그 결과를 작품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작품으로 볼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건축가의 의도가 온전한 상태로 발표된 건축 작품만을 리뷰의 대상으로 삼겠다는 겁니다. 그럼 앞서 언급했던 건축가 스스로가 본인의 건축 작품이라고 발표한 완성된 건물은 리뷰하지 않을 거냐? 아닙니다. 다뤄야죠. 제가 개인적으로 흥미가 끌려서 저 건물의 건축 작품으로서의 가치가 너무 궁금하다 하는 완성된 건물로 발표된 건축 작품이 있다면 다룰 거예요. 아무튼 사진미술관의 예시는 발표된 시점의 건축 작품이 완성된 건물은 아니지만 건물을 짓기 위한 목적이 있었죠. 많은 발표되는 건축 작품들이 완성된 건물이거나 건물을 짓기 위해 생산된 것들이긴 해요. 하지만 또 많은 건축 작품들은 건물 자체 또는 건물을 짓는 목적과 아무 관련 없이 생산되기도 한단 말이죠. 이 경우도 정말 너무 많은 예시를 들 수 있지만 시간 관계상 한 가지만 제가 리뷰하지 않았던 새로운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번 베니스 비엔날레 건축전 에스토니아관의 작품 이미지를 한번 볼게요. 이 작품은 3명의 큐레이터로 구성된 팀이 발표한 건축 작품인데요. 에스토니아에서는 지금 노후화된 건물을 리모델링 할 때는 반드시 외벽에 단열재를 부착하도록 하는 국가 정책을 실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방식을 외단열이라고 하거든요. 단열재를 이제 외부에 붙였다고 해서. 이렇게 하면 건물의 내부 에너지의 변화폭을 줄일 수 있어서 환경에 도움이 된다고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럼 좋은 거잖아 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세 명의 큐레이터는 이 국가 정책이 건물의 외관들을 일률적으로 만들어서 도시의 풍경을 지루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이 방식으로 리모델링한 건물에 사는 개개인의 삶에는 어떠한 질적 변화도 가져다 주지 못하더라는 점을 이제 지적하고 알리기 위해서 이런 흰색의 밋밋한 단열 파사드를 베니스 현지 건물의 외벽에 부착을 한 거예요.
이 건축 작품은 감상자들에게 기후변화에 대한 기술적 대응이 놓칠 수 있는 미시적인 부분을 생각하게 만들죠. 이 작품은 저에게 분명히 건축 작품입니다. 그런데 이 작품이 건물을 짓기 위한 목적으로 생산되었나요? 아니죠. 이렇게 건물을 짓기 위한 목적이 아니어도 생산되는 건축 작품은 굉장히 많습니다. 이번 베니스 비엔날레 건축전 사진을 한번 띄워볼게요. 전시장 풍경을 한번 보자고요. 왼쪽으로 글과 이미지를 이제 패널로 표현한 작품들이 있고, 좌측 중앙 바닥부터 해가지고는 이제 삐죽삐죽 솟아올라 있는 나무로 만들어진 작품이 놓여 있고, 사진의 앞쪽으로는 이제 구멍이 균일하게 난 LED 스크린이 내장된 것처럼 보이는 설치물이 비스듬히 바닥에 놓여 있고, 천장에는 금속 메쉬처럼 보이는 재료로 만들어진 샹들리에 같은 게 매달려 있죠. 저 뒤로는 모니터에서 영상이 나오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요. 이 사진에서 보이는 모습 아주 정신없고 정리되지 않아 보이죠. 이런 건축 전시장의 풍경이 건축 작품의 아주 중요한 속성을 잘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건축 작품은 굉장히 다매체적이에요. 대중음악이나 영화는 전달하는 매체가 좀 예상이 되죠. 특정 시간 길이 정도의 음원이거나 영상일 것이라고 우리가 어느 정도 예측해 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 동시대 미술과 동시대 건축 작품들은 매체를 특정할 수 없는 게 고유한 장르적 특징이에요. 건축가의 건축 작품은요, 건물을 재현하기 위한 도면, 모형 뿐만 아니라요, 글, 이미지, 영상, 오브제, 설치, 인테리어 디자인, 가구, 심지어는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런 반지 같은 어떤 매체로도 물리적 세계에 나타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동시대 건축가들의 건축 작업의 목적이 건물을 짓는 데만 있는 게 아니라요, 더 근본적으로는 우리를 둘러싼 인공환경 전체를 대상으로, 이 인공환경 전체는 디지털 세계와 물리적 세계를 모두 아우르는 겁니다. 이 인공환경 전체를 대상으로 관찰하고 의심하고 사고해서 이 기존의 인공환경을 재인식하고 재배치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게 멋진 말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요, 정말 그래요. 당장 하나의 건물을 짓는 것과 아무 관련 없이도요, 이번 베니스 비엔날레 건축전을 보시면 수많은 건축가들의 건축 작품들이 쏟아져 나와요. 그러니까 오피엠은 이런 다양한 매체들로 등장하는 수많은 건축 작품들을 리뷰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건축을 건물로만 상상하던 누군가가 이런 다매체적인 건축 작품들을 접하면 당연히 어렵게 느낄 수 있어요. 뒤샹이 현대미술을 망쳐놨다, 이런 이야기도 심심찮게 여전히 들을 수 있잖아요. 그 미술관이라는 제도 안에서 작동하는 룰을 이해하지 못하면 현대미술가들의 일부 작업들도 굉장히 난해하고 어렵게 느낄 수 있듯이, 건축 작품도 건축 장르의 고유한 특성을 이해하지 못하면 어렵게 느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리뷰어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궤도가 억지과학, 억과해서 많은 사람들이 과학을 이해하지 못해도 익숙하게 느끼는 것처럼 제 채널의 영상을 보시다 보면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하시더라도 건축이 좀 더 익숙해질 수는 있을 거라고 감히 예상을 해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건축 리뷰는 PMO.